프로그램이 또 어떻게 하냐면 G41 D04에 094번을 쓰라고 하면 D04니까 그 다음에 Y는 41까지 올라가요. 그 다음 이제 블록 명령어가 그러면 요 Y41로 가겠다는 거는 현재 35, 35라는 현재 이 위치에서 이렇게 간다는 뜻이죠. 여기까지 이렇게 공구는 현재 이동을 이렇게 하겠다는 뜻입니다. 여기까지 이해됐죠? 그러면 Y41만 입력하면은 현재 보이는 이 end mill이라는 공구는 이렇게 붙어요. Y41만 넣었을 경우. 하지만 G41 D04라는 게 들어갔기 때문에 실제로 얘는 이렇게 안 움직입니다. 얘는 어떻게 움직이냐?